안녕하세요. 2025년 5월 7일 수요일 오늘의 운세입니다. 쥐띠 여러분들의 오늘은 무한한 가능성도 작은 것에서 시작되는 것이다. 현실에 맞게 자신 마음을 잘 다스리는 것이 오늘을 좋게 보낼 수 있는 관건이다. 중요한 시기에 시간을 허비하는 것은 어리석은 선택이다. 용머리에 뿔이 돋으니 그동안의 노력에 대한 보상이 이루어지는 날이겠다. 이어서 태어난 연도별 운세 알려드립니다. 1948년생. 참된 벗을 갖지 못하는 것은 대단한 고독이며 당신의 세계는 황야와도 같다. 1960년생. 가족과 함께 저녁에 담소나 가벼운 산책이라도 하면서 밝은 내일을 준비할 수 있다. 1972년생. 운명의 선물은 담벽 위에 비친 그림자처럼 휙 지나가 버리니 놓치지 마라. 1984년생. 아직까지 제 짝이 없으면 오늘은 당신의 운명적 상대를 만날 확률이 높은 날이다. 1996년생. 아무리 친한 친구라도 오늘은 마음속에 담은 이야기를 털어놓지 않는 것이 좋겠다. 이상입니다. 소띠 여러분들의 오늘은 우연한 상황에서 뜻하지 않게 횡재할 수 있는 호기로운 기회가 온다. 기회가 왔을 때 잡는 것이 훗날 후회가 없다. 다소 무리한 듯 싶지만 머뭇거리면 횡재수가 다른 사람의 손에 들어갈 수도 있다. 주저 말고 적극적으로 자신의 기회를 잡는 게 좋다. 욕심을 부려도 무리가 없는 하루다. 이어서 태어난 연도별 운세 알려드립니다. 1949년생. 뜻하지 않은 질병으로 고생할 수 있으니 사전에 건강검진을 충실히 하는 것이 좋다. 1961년생. 침착하게 진행하니 좋은 성과를 낸다. 무리한 모임에 참석치 않는 것이 좋다. 1973년생. 이해관계에 따라 사람들에게 대하는 습관을 바꾸도록 해야 한다. 쉽지는 않겠지만. 1985년생. 주위 환경을 불평하는 사람들을 조심하라. 되도록 멀리 해야 화를 피할 수 있다. 1997년생. 친한 사람이라고 무조건 믿고 따르다가는 낭패를 보기 쉬우니 경계하고 긴장하라. 이상입니다. 호랑이띠 여러분들의 오늘은 상대와의 다툼에서 이기더라도 남는 것은 별거 없을 것이니 싸울 일이 있으면 미리 피하는 게 상책이다. 냉철한 머리보다 열정이 가득한 몸으로 부딪혀야 얻을 수 있는 가망성이 높다. 표정 관리도 중요하니 조급하게 행동하지 않는 게 좋겠다. 잘 마무리된다면 무사람들의 축하를 받는다. 이어서 태어난 연도별 운세 알려드립니다. 1950년생. 독서로 마음의 양식을 풍족하게 하는 것이 당신에게 유리하다. 지식을 쌓도록 하자. 1962년생. 모자라는 것을 채우기 위한 노력은 부끄러운 것이 아니니 새로운 것을 습득해야 한다. 1974년생. 표현하지 못한 사랑의 마음을 행동으로 보여주는 것이 좋다.
표현은 중요한 덕목이다. 1986년생. 부부지간에 그동안 쌓였던 앙금이 풀린 것이다. 평안한 가정을 만끽할 수 있다. 1998년생. 윗사람과의 불화는 먼저 나서서 풀도록 하라. 그 공덕은 결국 자신에게 돌아올 것이다. 이상입니다. 토끼띠 여러분들의 오늘은 다른 일에 투자하여 재물을 얻으려 노력하기보다는 재물을 지키는 데 주력해야 함이 옳다. 이권을 다투는 일에서 한 발짝 뒤로 물러서는 것이 오히려 좋은 결과로 돌아온다. 이동 중 손재가 따를 수 있으니 소지품에 주의가 필요하다. 과거에 급제를 할 수도 있는 형상이니 시험을 준비하는 사람이라면 벼슬을 할 수도 있다. 이어서 태어난 연도별 운세 알려드립니다. 1951년생. 작은 것들이 하나하나 모여 결국에는 큰 것을 이루니 노력한 만큼 결과를 얻겠다. 1963년생. 지금은 어렵고 힘들어도 조만간 당신이 뜻을 펼치는 시기가 찾아오니 참고 기다려라. 1975년생. 하나를 잃고 열을 얻게 될 것이니 배포를 크게 하라. 1987년생. 새로운 일을 시작하기는 좋으나 처음부터 욕심을 부린다면 쉬 지치게 될 것이다. 1999년생. 당장 무슨 일이 일어날 것 같지만 별일 없이 무사히 지나갈 것이니 긴장하지 말라. 이상입니다. 용띠 여러분들의 오늘은 다리 밑에서 물고기를 발견하는 형상이니 뜻하지 않은 계기로 큰 뜻을 이룰 수 있다. 독특한 직업이나 기술의 소유자는 큰 운이 발휘될 수 있다. 이성이나 부부 사이는 받기보다는 주는 걸 먼저 생각해라. 협상의 자리에선 자신보다 상대의 입장에서 먼저 고민하면 복이 찾아온다. 이어서 태어난 연도별 운세 알려드립니다. 1952년생. 자녀에게서 경사스러운 소식이 들려오니 집안에만 있지 말고 즐거움을 만끽하라. 1964년생. 빈곤은 많을 것을 원하지만 탐욕은 모든 것을 원한다. 선택하라. 1976년생. 당신의 시간은 당신이 소비할 수 있는 가장 가치 있는 재산이다. 시간을 낭비할 시간이 없다. 1988년생. 만약 총에 맞고 안 맞고가 운명에 달려있다면 당신이 할 일은 전진뿐이다. 2000년생. 말을 타고 가다 떨어지느니 걸어가는 당신이 이롭다. 내 발로 가는 게 맞다. 이상입니다. 뱀띠 여러분들의 오늘은 음양이 화합하니 못했던 일들을 끝낼 수 있는 절호의 기회가 찾아온다. 귀찮다고 생각하지 말고 반드시 마무리해야 한다. 보통 사람은 부자가 될 형상이고 예술인이라면 만천하에 이름을 떨칠 수 있는 하루다. 이어서 태어난 연도별 운세 알려드립니다.
1953년생. 서로 간의 오해와 갈등이 있을 수 있으나 별거 아니니 넘어가라. 1965년생. 체력의 한계를 느끼는 날이다. 평상시 꾸준한 운동이 필요하다는 걸 절감하는 날이다. 1977년생. 주위 사람의 충고를 무시하면 안 된다. 당신을 위해 진심으로 충언하는 조언이다. 1989년생. 충동 구매로 후회할 수 있으니 자신의 능력을 넘어선 물건은 구매하지 않도록 하라. 2001년생. 다른 날에 비해 사치하고 싶은 마음이 강해지니 계획적으로 금전을 관리해야 한다. 이상입니다. 말띠 여러분들의 오늘은 수고한 공은 적으나 큰 이익이 돌아올 수 있는 하루다. 하지만 어떤 일이든 순서가 있는 법이니 하나를 하고 난 후 둘로 넘어가는 것이 당연한 이치이다. 힘들고 어려운 숙제가 오더라도 피하지 말자. 버티기만 하면 오곡이 창고에 가득 찰 수 있다. 이어서 태어난 연도별 운세 알려드립니다. 1954년생. 아무리 사소한 마무리도 놓치지 말고 꼼꼼하게 처리해야 할 것이다. 1966년생. 자연재난에 의한 피해가 예상되니 자기 전에 집 주위를 주의 깊게 살필 필요가 있다. 1978년생. 황금은 뜨거운 난로 속에서 시험되며 우정은 역경에 의해 시험된다. 우정을 시험할 때다. 1990년생. 오늘처럼만 행동하면 당신의 사회생활은 순탄할 것이다. 직장에서 처신을 잘해라. 2002년생. 우연히 만나게 되는 사람과 함께 행동하게 되어 행운을 같이 누리게 된다. 이상입니다. 양띠 여러분들의 오늘은 횡재하여 명예를 얻거나 귀인의 도움을 받게 될 수 있다. 자칫 평범하게 흘러가는 시간들 속에서 벗어나 자신의 가치를 다시 한번 느끼게 되는 때이다. 활기차고 자신감 있는 모습으로 빠져나가려는 시간들을 사로잡아 당신의 것으로 만들라. 자신감을 가지고 흔들리지 않는 모습을 보여주는 게 여러모로 이익이다. 이어서 태어난 연도별 운세 알려드립니다. 1955년생. 오늘 하루는 자신이 맡은 일에 대해서 최선을 다하는 자세가 필요하니 성실히 노력하라. 1967년생. 곤란한 상황에서 과거의 일을 생각한다면 더 큰 난관에 봉착한다. 1979년생. 다른 사람을 위하여 도움을 주는 것보다 자신의 상황을 파악하는 것이 중요한 시점. 1991년생. 기다리던 일들에 대한 반가운 소식들이 있을 예정이다. 미루던 일도 마무리된다. 2003년생. 외출이나 여행은 되도록이면 삼가는 것이 좋다. 특히 아랫사람과의 외출은 삼가라. 이상입니다. 원숭이띠 여러분들의 오늘은 주변 사람들이 시선에 민감하게 대처하면 오히려 손해가 날 수 있으나 스스로의 행동과 말에 조심하면 문제될 것은 없다. 천천히 자신의 이미지를 바꾸어 나아가면 충분하다 할 것이다. 건강을 위해 가벼운 운동을 하는 것이 좋다. 이어서 태어난 연도별 운세 알려드립니다.
1944년생. 오늘따라 가족들과 대화를 이어가기가 힘들다. 마음속으로 결정을 내린 후 다시 이야기를 나눠보라. 1956년생. 모임이나 외출할 경우가 생기면 가급적이면 걸어서 이동하라. 1968년생. 매사에 불평이 있어도 오늘은 삼가는 게 좋다. 당신에게 그러한 불평이 되돌아온다. 1980년생. 권태로운 분위기에서 탈피하려면 가까운 도서관으로 향하라. 곧바로 활기차질 것이다. 1992년생. 만남의 자리에서 사소한 실수로 오해를 받을 수 있으니 행동이나 말을 조심해야 한다. 2004년생. 대인에게는 확실한 목표가 있으며 소인들에게는 과연이라는 의심이 있다. 이상입니다. 닭띠 여러분들의 오늘은 어두운 밤길에 우연히 등불을 발견하게 되니 낯선 이로부터 인생의 귀한 충고를 듣게 될 수 있다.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려보내면 손해이니 명심하길 바란다. 당신을 돕는 손길이 여기저기 있으니 가만히 있지 말고 나서서 얻으려 하면 더 쉽게 찾을 수 있다. 이어서 태어난 연도별 운세 알려드립니다. 1957년생. 극단은 피하라. 극단끼리 만나기 때문이다. 지혜와 절제가 필요한 하루다. 1969년생. 리더라면 좀 더 높은 기준을 세워라. 빈약한 업무 수행이나 평범함을 참지 마라. 1981년생. 과하다 싶을 정도로 무리해서 활동하지 않는 게 좋다. 오늘은 무엇보다도 건강이 최선이다. 1993년생. 무거운 책임감에서 벗어나는 하루이다. 내일을 위해서는 집에 일찍 들어가는 게 좋다. 2005년생. 자연스럽게 해결하고 넘어가야 할 때다. 굳이 주위에 소문을 낼 필요는 없다. 이상입니다. 개띠 여러분들의 오늘은 어떠한 일에 화를 낼 때 너무 쉽게 생각하고 화를 내면 오히려 자신에게 손해가 된다. 차분하게 생각하고 행동한다면 손해는 줄고 이익은 는다. 자신이 계획하고 정진하면 희망찬 다음을 기대할 수 있겠다. 꿈에 어진 사람을 만난다. 이어서 태어난 연도별 운세 알려드립니다. 1958년생. 오늘 하루는 다른 날에 비해 몸과 마음이 가벼우니 모든 일이 다 의미가 있을 것이다. 1970년생. 오늘은 다른 날에 비해서 길흉의 교차가 심하나 길이 흉을 앞서는 좋은 날이다. 1982년생. 오늘 하루는 소송에서 유리하니 오늘같이만 빨리 지나가기 바라는 게 유리하다. 1994년생. 편안한 마음으로 어디를 가든지 즐거우니 친구들과 즐거운 시간을 보내는 게 유리하다. 2006년생. 오래전에 헤어졌던 첫사랑과 만날 수 있는 날이다. 좋은 친구로서 추억을 나누도록. 이상입니다.
돼지띠 여러분들의 오늘은 사교적인 사람에게는 오늘은 즐거운 날이 될 수 있다. 사람과 만남이 빈번하게 이루어지는 날이니 최대한 성의껏 사람들을 대하는 게 좋다. 꼭 당신의 정성과 진심을 인정받게 될 것이니 자신을 낮추도록. 이어서 태어난 연도별 운세 알려드립니다. 1947년생. 가급적 옷이나 외모에 신경 써라. 자신의 모습은 자신이 가꾸는 것이다. 1959년생. 누구를 만나던 더할 수 없이 좋은 날이다. 연인과 외식도 좋겠다. 1971년생. 내 편, 내 편을 갈라야 하는 상황이다. 사심이 없어야 한다. 중요하다. 1983년생. 중요한 과제를 맞이하는 순간일수록 깊이 고민하고 최대한 신중히 처신해야 한다. 1995년생. 금전과 관련되어 이동수가 있다. 금전이 들어올 수 있다. 좋은 상황으로 호전된다. 이상입니다. 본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